입력 2019.02.0703, 34, 런던, 영국, 는 이건 스포츠. 조선닷컴 기자, 모하메드 살라, 리버풀, 가인종 차별을 당했다는 의혹 이불거졌다. 영국 언론들은 6일 웨스트햄과 런던 경찰이 살라를 향한 인종차별 사건을 수사하기 시작했다고 보도했다. 의혹은 SNS에서 제기됐다. 인종차별을 목격한 한 팬은 웨스트햄과 리버풀의 경기를 보러 갔다. 내가 들은 것은 아주 역겨웠다. 이 사람들을 사회에서 자리할 수 없도록 해야 한다. 고 올렸다. 이에 웨스트햄은 인종차별을 한 개인이나 그 개인이 속한 단체를 밝혀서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발표했다. 이어 웨스트햄은 팬들의 폭력적인 행동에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한다. 나이, 인종, 종교, 신념, 성별, 성적 취향 등 어떠한 사안에 상관없이 모든 이들을 경기장에서 따뜻하게 환영하는 팀이라고 했다. 웨스트햄은 인종차별을 한 사람의 신원이 확인되는 대로 경찰에 넘길 것이다. 평생 경기장에 올 수 없다. 웨스트햄의 경기장에서는 차별적인 행동을 절대할 수 없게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. 웨스트햄은 인종차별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다. 일부 팬들이 강성이기 때문 손흥민도 웨스트햄 팬들에게 인종차별을 당한 바 있다. 지난해 웨스트햄 팬들은 손흥민에게 DVD나 팔아라 라고 했다. 이에 손흥민은 웨스트햄과의 경기에 골을 넣으며 손가락을 입에 가져다 대는 제스처로 응수하기도 했다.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57% 할인 84,000원 판매. 김학래 10. 0억 달성. 재산은 아내 명예, 약에 취한 환자 성폭행한 가짜의사. 며느리 수영복 자태 목격한 시아버지 두 얼굴의 괴물 남편, 딸이 유혹 했다. 카피라이츠 스포츠조선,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.